식으로 나타내야 돼요. 정비례 찾으라 그랬어? 아, 정비례 아닌 걸 찾으라 그랬어. 정비례 아닌 걸.
네.
봐. 한 줄에 4명씩 X줄을 세운 학생 수 Y명이래. X가 어떻게 나오든 Y가 어떻게 나오든 식 세워야 되겠지.
네.
식 세워봐.
Y는 4명씩 S
Y는 4명씩 X줄 세웠다 그랬으니까 4X지.
4X.
정비례 아니야?
정비례.
정비례 맞지?
맞아요.
나 100쪽인 책을 X쪽 읽고 남은 쪽수 Y라 그랬어. 남은 쪽수 Y가 어떻게 나와?
정비례 아니잖아요.
정비례
Y는
Y는
Y는 100 마이너스
100-X.
100-X죠. 정비례 아니야?
아니에요.
아니죠? 답은 2번이 되겠죠. 그 다음 3번. 입장료가 1인당 900원인 공원에 학생 X명이 갔을 때 총 입장료 Y. 총 입장료 Y는 어떻게 나와?
Y는 900X.
Y는 900X.
900X. 정비례 아니야?
정비례
정비례.
정비례 맞죠?
맞아요.
그 다음 4번. 시속 5km X시간 동안 달린 거리 Y. 달린 거리 어떻게 나와?
속력 곱하기
Y는
속력 곱하기 시간이 되겠지.
Y는 5X.
네.
이해가죠? 정비례 맞지?
맞아요.
맞아요.
그 다음 가로의 길이가 X, 세로의 길이가 7인 직사각형 넓이 Y는 어떻게 나와?
Y는 7X.
Y는 7X.
정비례 아니야?
맞아요.
맞아요.
정비례 맞죠? 답 몇 번?
2번.
이렇게 한다. 식 세워서 이해가?
네.
네.
분모 분자에 있는지.